이거 스포를 안 하고 본 사람들만 공감할 수 있게 얘기해줄게. <laughs> 이거 잘 돼서 컨텐츠 다양하게. 자, 이거 만약에 잘 되면은 뭐 오징어 게임을 하든 진격거를 하든 저 리뷰 컨텐츠로 재밌을 것 같단 말이죠. 그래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 보고서는 아마 수요일이나 아니면 화요일에 짬내 갖고서 리뷰를 녹화를 할 것 같은데 방송 키고. 근데 이거 만약 조회수가 처참하다 그러면은 이제 뭐 고민 상담이나 해야죠. <laughs> 옷겜 왜 안 했냐고요? 사실 조회수는 옷겜에서 잘 나올 것 같긴 해요. 진짜 조회수는. 근데 다 보기 싫어. 옷겜은 대부분 다 봤지 않나? 나 안 봤어. 나 옷겜 시즌 원도 안 봤어. 근데 틱톡에 명장면 다 돌아가고 지금 시즌 원, 투, 쓰리 결말도 다 알고 도시락이 뭔지도 알고 <laughs> 누가 죽는지도 알고 결말 어떻게 나는지도 알아. 옷겜 쓰리 누가 빌런인지도 암. 이미 굵직한 거 다 스포당했어 이미. 나를 오징어 게임 안 보고 리뷰할 수 있음. 아니 성기훈은 자기가 도덕적 우월감이 취해 있다니까? <laughs> 아니 사람이 그럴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멍청하니까 거기를 두 번 기어 들어갔겠지. 그러니까 지가 돈 벌고 하니까 뭐라 된 줄 아는 거야. <laughs> 사실 저번에 시즌 원 때 지가 잘해갖고 일 등 했냐? 그거 솔직히 얘기해서 동생이 이제 살려준 거 아니야 사실. 돈 버니까 지가 잘난 줄 안 거지. 지가 뭐라 된 줄 안 거지. 그러고 기어 들어갔고 시즌 투 때 뭐 했어? 그냥 자기 이거 좀 해봤다고 꺼드럭꺼드럭 대다가 나중 가갖고서는 괜히 이제 남들 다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기 도덕적 우월감에 취하고 결국 다 망쳐버리고 결국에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? 그거 스포니까 얘기 안 하지. <laughs> 아니 그 그것도 열받아. 아니 시즌 투 때 양동근이랑 양동근 엄마랑 빌드업을 그렇게 해놓고서는 시즌 쓰리 가니까 아니 스포라 말을 못하네. <laughs> 아니 그 빌드업 왜 했어 그렇게 끝낼 거면은. 아니 그리고 그 이백이십이 번 아이 <laughs> 아 이거 주최 측도 좀 억지 아니에요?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되나? 아니 그리고 그, 그 삼 년 동안 수사하던 새끼는 그 삼 년 동안 뭐 한 거야 대체? <laughs> 삼 년 왜 꼬라박은 거야? 뭐라도 할 줄 알았더니 한 게 뭐야? 뭐 했어? 그, 그 뭐야? 내가 안 봐서 캐릭터 이름은 모르는데 임시완 씨 <laughs> 까지. 참고로 전 시즌 원, 투, 쓰리 하나도 안 봤습니다. 한 편도 안 봤어요. <laughs> 이게 내가 봤을 때 흥행하려면은 타노스가 시즌 쓰리에도 얼굴을 비춰줬어야지 흥했지 않았을까. 오히려 이슈는 지금 시즌 투가 더 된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 시즌 투에 타노스가 있어하고 이슈가 좀 많이 된 것 같은데 쓰리는 그냥 욕만 하는 그런 느낌? 그래 뭐 미국판 빌드업 때문에 내가 주워 듣기로는 그 미국판 하기로 한 감독님이랑 넷플릭스랑 지금 조금 어느 정도 의견 차이가 좀 있대. 왜냐면 미국에는 오징어 게임이란 게임이 없는데 굳이 이름을 그대로 가야 되냐 넷플릭스는. 아니 저 오징어 게임 이름 타이틀만 달아놓으면 존나 안전빵인데 그냥 달고 가자. <laughs> 이제 이러고 서로 서로 의견 차이가 있다는 찌라시까지 들어. 나는 안 봤는데 이렇게 잘 알지? 어디서 주워들은 것만 말하면 아니 이게 인스타 틱톡 보면 모를 수가. 명장면 다 봤다니까? 좀 더 아는 척 해봐. 야 그 줄넘기 씬에서 여기 잠깐 스포. 듣기 싫은 사람 잠깐 소리 꺼. 내가 박수 칠 때까지 소리 꺼. <laughs> 난 안 봤는데 스포를 하네. 줄넘기 씬에서 나까지만! 나까지만! 하고서 이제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다 밀어버리잖아. <laughs> 나였지? 아 잘한다 잘해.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아 오늘 편하게 나가겠구만. 나였어 이러고 누워있었어. <laughs> 스포만 당했는데도 답답해가지고 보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안 보는 거야. 스포만 당했는데 내용이 재밌을 것 같으면 봐. 근데 답답하잖아. 너무 답답하잖아. 박수? 나 아직 박수 안 쳤지? 아직 박수 안 친 거야. 소리 킨 사람 다시 귀 막아. 야 누가 그 생전 처음 보는 애 엄마랑 애 때문에 자기 아들을 칼로 찔러. 누가 이씨. <laughs> 누가! 누가! 시즌 투 때 그렇게 빌드업 해놓고서는 아이 화나. <laughs> 가장 고생한 거야. 미안한데 나 작중명으로 얘기하면 몰라. 나, <laughs> 나 작중 캐릭터명으로 얘기하면 몰라. <laughs> 아 전재준 씨. 이름 이름 배우 일 위. 그니까 본명 얘기해도 몰랐을걸? <laughs> 아 박성훈 씨였어? 아 어색한데? 어. <laughs> 박수 쳤냐고? 진작 쳤어 진작. 근데 이게 내가 박수를 치고 말고 했지만은 지금 뭐 박수 쳤다고 소리 끄신 분들도 웬만한 내용은 다 알걸? 인스타그램에 패러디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 벌써. 패러디랑 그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들 봤지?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스포가 될 것 같아서 못 보여주는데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 못 봤어? 아니 에이아이 요즘 무섭더라 씨발. <laughs> 이게 스포를 안 하고 본 사람들만 공감할 수 있게 얘기해줄게. <laughs> 웃는 사람들은 본 사람들, 안 웃는 사람들 에이아이에서 못 본 사람. 그 인스타 엄청 뜨는데 지금? 인스타 인스타 요즘 아 인스타 요즘 그거 너무 많이 떠. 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만 알기. 그리고 두 번째 레슨. 슬픔도 너만 알기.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일이 일비 알기. <laughs> I hate this! <laughs> 중국 병마 영상? 쉐이칸샹 쉐이칸샹. <laughs> 야 그거 방송에서 말한 대로 존나 뜨더라. 쉐이칸샹 쉐이칸샹 부승샹 부승샹. <laughs> 이거 뭐냐, 중국 애니메이션 같은 게 떠. 이게 안 뜬 게 아니야. 나도 방송에 얘기했다가 그게 뭐야 했잖아. 안 뜬 게 아니야. 내가 안 보고 넘긴 거였어. 그게 하나 떠갖고 설마 이게 애들이 얘기한 그건가 하니까 맞더라. 아, 왜냐면 나는 그 이상한 뭐 중국 애니메이션 같은 게 뜨니까 뭐야 이게 씨발 안 봤는데 내용이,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야 뭐 대충 뭐 나는 쇼파 인간이야. <laughs> 남편이 뭐 뭐 내 위에 앉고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갖고 울면은 눈물이 금으로 바뀌는 여자가 있는데 남편이 그 여자를 감금해갖고 눈물을 뽑아내다가 뭐 이런 얘기든지, 아니면은 부자 남자가 자기 신부감 찾는데 허리가 몇 인치 이상이면 안 돼 갖고 힘을 꽉 줘갖고서는 <laughs> 그런 식으로 부인감을 찾는 내용이라든지, 아 뭐 하여튼 이런 진짜 이상한 내용의 애니메이션이 떠요. 또 기억에 남는 거 뭐 있더라? 남편이 다이어트 하라고 막 구박해. 그리고 밥을 안 줘. 갖고 막 쫄쫄 굶고 있는데 남편이 계속 먹어. 나중에 남편 돼지 돼. <laughs> 뭐 이제 그런 내용이라든지 그런 얘기를 그 노래에 맞춰서 썰을 풀다가 이제 쉐이칸샹 쉐이칸샹 <laughs> 쉐이칸샹이 무슨 뜻이에요? 상상해봤겠어 뭐 그런 뜻이라던데? 이제 떠 봐봐. 이제 인스타 내려봐. 이제 너 인스타 보면은 이제 유노윤호 씨랑 쉐이칸샹 밖에 안 떠 이제. <laughs> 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만 알기. 그리고 두 번째 레슨. 슬픔도 너만 알기.